레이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오는 애니메이션을 만들었어요. 이렇게 만들었더니 이 위치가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위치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오는 건데 이 위로 그냥 그대로 위로 올렸으면 좋겠어요. 어, 그럼 어떻게 하느냐면 키프레임이 잡혀 있기 때문에 보통은 여기도 올리고, 그러면 이 키프레임의 위치만 올라가고 여기는 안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 가서 여기도 올리고, 어, 요렇게 하는 거가 일 차적인 방법이고, 요거보다는 조금 쉽게 하는 방법이 뭐가 있느냐면요. 일단 내 위치를 한번 확인해 주세요. 내 위치가 키프레임이 없는 곳에 가서 잡고 움직이면 이런 식으로 새로운 키프레임이 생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말고 내 현재 위치, 요 타임 마커 있죠? 파란색 줄, 여기를 아무데나 키프레임이 있는 곳으로 움직이세요. 여기도 좋고 여기도 좋고, 여기 파란불이 들어와 있다는 얘기는 이 자리에 키프레임이 있다는 뜻이잖아요. 요렇게 된, 요렇게 회색 말고 파란색 불이 들어오는 아무데나 키프레임이 있는 곳으로 움직여서요. 움직이고 키프레임을 내가 움직이고 싶은 키프레임을 다 선택해요. 이렇게 이렇게 잡고 이렇게 움직이면 두 개가 같이 움직여요. 그래서 이렇게 위로 이렇게 올린다거나 키보드의 화살표를 이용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한꺼번에 움직여준다거나, 어, 요렇게 할 때 기본 조건은 내 현재 위치에 키프레임이 있는 곳에서 움직여야 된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키프레임이 없는 곳에서 똑같이 하면 이런 식으로 새로운 키프레임이 만들어져요. 어, 이렇게 하면 일이 더 복잡해지니까 키프레임이 있는 곳에 가서 선택하고 움직여줘요. 이렇게 하면 키프레임이 두 개든 세 개든 전체 키프레임을 한꺼번에 이렇게 잡고 움직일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아마, 어, 이제 동화책 애니메이션 같은 걸 하다 보면 뭐 위치를 수정할 일이 좀 많이 있을 텐데, 그럴 때 아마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기능이 될 것 같아요. 중요하다고 외우라고 한 단축키는 P, S, R 이런 거 있죠. 어, 이런 거 하면 여기 이제 레이어가 열 개, 스무 개, 서른 개 막 이렇게 쌓이다 보면은 몇 주 수업 해봐서 알겠지만 여기 이제 속성값이 엄청나게 많이 늘어나잖아요. 그럼 이걸 다 열어놓고 여기서 볼 수가 없어요. 이렇게 하려고 그러면 모니터 두 대 붙여놓고 해야 돼요. 이렇게 모니터 한 대에서 공간이 부족해가지고 이렇게 작업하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 단축키가 굉장히 편하게 사용될 거예요. 이렇게 레이어를 선택하고 키보드를 U를 눌러요. 그러면 내가 가지고 있는 속성들, 모든 속성들 중에 키프레임이 잡혀 있는 것만 바깥으로 나오게 돼요. 어, 내가 예를 들어서 여기 이제 opacity에다가도 이런 식으로 애니메이션을 줬어요.
그러면 지금 내가 이 레이어에 키프레임이 있는 곳은 포지션하고 opacity잖아요. 막 하다가 이렇게 하다가 내가 딱 요 레이어에 키프레임이 있는 항목만 딱 볼 필요가 있어요. 뭔가 수정을 해야 돼서. 그러면 키프레임 U를 눌러요. 그럼 이렇게 여기에 뭐 다섯 개의 키프레임이 잡혀 있으면 다섯 가지 항목이 뜰 거고, 한 가지 항목에 키프레임이 잡혀 있으면 한 가지 항목이 뜰 거고요. 어, 다시 U를 누르면 사라지고요. 다시 U를 누르면 나타나고요. 여기는 키프레임이 없죠? 그러니까 U를 눌러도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요. 이런 식으로. 그래야 아마 이 공간을 좀 줄이면서 효율적으로 작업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어, 안 그러면 막 이걸 다, 이거 다 들어가고 여기 항목을 다 열어가지고 막 키프레임이 어디 있는지 찾아야 되고 막 이렇게 되거든요.